뿅! 아까 아침에 방송했던 부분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또 그 보스를 잡다가 천장에 나오는 바위 보스를 잡다가 이게 윈도우 모드? 약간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커서가 <laughs> 밖으로 나가가지고 요리하던, 아니 요리래. 그 방송하던 그 창을 돌려버린 거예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좀 중간에 방송이 화면이 꼬여버린 바람에 지금 다시 녹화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새로 빨리빨리 키우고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는데 또 질질 달렸지영. 허이. 점식이 또 티비 훔쳐간다 이제. 야, 내 티비 내놔라. 이 새도 나중에 데리고 올 거고. 뿅. 한번 세이브를 하고. 저거 먹고 가야지. 온 김에. 이게 여기 게임에서 쓰이는 화폐 두 개 중 하나입니다. 문 열어놓고 가자. 슈. 빨리빨리 진행해야지. 인벤토리. 여기서 이더 집어넣어.
그치, 주방에 있던 괴물을 잡았지. 지금은 다시 잡아야겠지만. 빰! 촉촉총! 푸슈. 이 계속 하다 보면은 벽 부서지려나? 안 부서지네. 가야겠다. 간다! 응, 새 왔다. 빰! <coughs> 응. 여기 뭐라고 적혀있는지 다 알지. 너 때문에 도망갔대. 시끄러워서 못 살겠단다, 야. 나는 스칼리왁! 짐덩어리인 것 같은데. 뿅. 어. 아, 아까 집에서 했던 애가 얘였구나. 빠빠빠빠빠빠빠빠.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 맞자. 그렇지. 좋았어. 빠르게. 빠빠빠빠빠빠빠.
저장하고 따따따따 갔다가 다시 와보면은 블럭이 돼 있어요. 위에 것만 딱 없앤 다음에 필름을 먹어줍시다. 따따따따. 헛! 너 내 TV 내놔, 새끼야. <coughs> 돌려줘! 보지마! 내 거야. 이놈 보소 이거. 안 되겠다. 너는 보지마. 못 봐. 내놔. 티비 값 좀 많이 주는데? 아닌가? 싼 건가? 양초. 아, 240원. 시계 살까 말까? <coughs> 그래, 일단 사보자. 자, 빰! 얘를 9번으로 하고 3번. 이렇게 한 번 더 세이브하고. 오, 이렇게 올라갈 수 있네. 노란색. 오, 바로 뿅. 줘. 먹어야지. <clears throat> 달팽이. 이거는 달팽이가 저 오른쪽에 있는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 빨리 뚫고 들어가서 먼저 1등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빰! 이겼다! 채팅창을 옆으로 좀 치울까? 아, 근데 이쪽으로 할까? 흐짜! 어디 보자. 여기였나? 아, 맞다. 그리고 양동이, 물. 마지막 거, 네 번째 거. 절도 얻으러 가야겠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네 족장도 찾아야 돼요. 내가 때리진 않았으니까 알아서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볼까? 되게 못 때리네.
둘, 셋. 됐다. 부숴주고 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삐용. 이렇게 풍선껌을 타고 날아갈 수가 있어요. 너무 빨리 부셨다. 어? 오, 뭔데? 역시 됐다. 그럼 찾았지. 알았어. 왜? 왜 못 들어와? 뭐 없나 보네, 아직은. 오케이. 올라. 아싸, 돈. 돈 생겼고. 나와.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빨리 나와. 응, 프네커 모자. 좋았어. 걔는 걱정이니까 그 모자를 나한테 줘. 그래. 고마워.
히히. 이쪽 문도 열어놓고 열렸다. 그 다음에 싱크홀은 아직 할 게 없고, 이거는 푸네컬했지. 여기, 여기, 양동이는 여기, 그리고 웜은 자기가 올라가면 됩니다. 부왕. 와. 저렇게 끝으로 가서 자빠집니다. 저걸 맞으면 한 큐에 죽어요. 두부, 두부다. 거의 다 잡았다. 잡았다. 띠용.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. 다 갖고 가자. 함.